네, 안녕하세요. 양대산맥의 홍현호입니다. 어, 오늘 해볼 컨텐츠는 뭐냐면요, 양가가 생일입니다. 근데 이제 양가한테 물어보니까 생일 파티를 어제 가족들이랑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해볼 몰카가 뭐냐, 양가한테 야, 귀비가 너한테 깜짝 파티 준비했어, 나랑 같이 깜짝 파티 열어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그리고 귀비한테는 그 어떤 얘기도 해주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은 양가가 엄청 그런 파티와 서프라이즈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면은 혼자 또 신나서 헤헤거리고 있을 거예요. 예, 그렇게 해놓고 양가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응?
내가 다른 건 몰라도 또 너 편이잖아.
너가 <laughs> 무슨 내 편이야, 니. 참.
어? 아니, 난 너 편이야. 근데 사실 오늘 귀비가 컨텐츠를 찍자고 했어.
어? 뭔 콘텐츠?
그러니까 깜짝 파티. 몰래 서프라이즈 파티 해주는 거.
나?
어.
나?
어.
왜?
아, 생일이니까 깜짝 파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안가, 내가 이 얘기를 왜 했겠어. 나는 너 편이라는 거야 그냥. 귀비가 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일단 모른 척해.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척 연기하면 되는 거야.
아, 그래. 그냥 모르는 척해 그냥.
그 콘텐츠 이게?
오케이? 어. 그러니까 귀비 딴에는 컨텐츠인 거지.
어, 아.
어, 친오빠 서프라이즈 해주고 반응 보기.
그럼 나, 놀, 나 놀래, 놀래, 놀래야 되나?
그러니까 놀, 그, 그래주면 좋지. 근데 내가 이걸 말하는 이유는 다 알지? 너 편이라는 거?
알지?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지금 짐 정리를 해. 이, 이사를 가야 돼.
양, 양가 곧 이사 갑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기다가 둘 테니까 내가 잠깐 나갔다 올게.
왜 먹어, 너?
그러니까 내, 내가 듣기로는 귀비가 서프라이즈, 내가 후등장, 나중에 등장해서 마지막에 꽃가루 이렇게 뿌리는 약간 그런 느낌.
응. 어. 꽃가루를 뿌린다고?
야, 귀비가 준비 엄청 많이 했어.
아, 꽃가루까지 너무 오버 아니야?
아, 네 생일이잖아.
아, 알았어.
오케이? 둘 테니까 너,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그래, 고, 야, 그래서 고마워. 이게,
잘해라, 진짜.
나, 나 생일 파티를 오랜만에 받아봤는데.
아이, 바보야.
그 너, 나는 잘, 집에서 그 하면은 잘 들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갔다 올게.
어. 집에 왔어? 오늘 일 힘들었어?
먹지 마라 이거.
어?
먹지 말라고 이거.
뭐? 아, 뭐 토스트 샀어? 일 힘들었어? 오늘? 안 힘들었어?
아, 왜 저래?
그냥.
아, 힘들어.
나 이제 방에 들어가 있을게.
어.
<coughs> 아, 목이 왜 이렇게 말라? 오늘 어디 갔다 왔어?
이랬어, 뭐 어디 갔잖아.
어?
이랬다고.
이랬어?
응.
나 방에 들어가 있나?
들어가.
응? 목 안 말라? 어? 물 줘?
왜 웃어?
어? 왜?
들어가.
어?
들어가라고.
들어가 있어? 나 들어가 있을게, 그러면.
왜 자꾸 나와? 들어간다고.
어?
왜 자꾸 나오냐고.
아니, 나 이제 들어갈게. 근데 이제 이삿짐 싸야 되는데? 나 이삿짐, 이삿짐 싸야 되는데? 응? 이제 좀 있으면 나가야 돼. 금방.
나가.
응?
아, 냅두고 나가라고.
아니, 나 이삿짐 싸고 좀 이따가 나가.
너 방이나 싸라고.
좀, 좀 싸. 아씨.
지금 나가.
아, 좀만 이따 나가게.
누구 만나?
응?
누구 만나?
애들. 생일이라고 해서 애들 만나러 이제 나가야 되는데.
다섯 명 이상 만나지 마라.
다섯 명 이상 안 만나.
물 한 잔만 더 주면 안 돼?
어? 물? 나 이제 나가야 되는데.
아, 장갑 벗고.
아, 이거 새거 네가 준 거야, 이거.
공연 안 챙겨갔냐, 그때? 아우, 운동해야 돼.
나 이제 나가야 되는데.
나가라고. 누가 나가지 말라 그랬냐고.
응? 나 진짜 나가야 돼, 이제.
아, 나가라고. 누가 나가지 말라 그랬냐고. 나가라고.
나 나간다. 응?
아, 가라고.
나 열 시, 열 시까지밖에 안 되니까 어차피 나 열 시 십 분에 들어올게. 어? 열 시 십 분에 들어올게.
아, 내가 네 마누라냐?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너, 너 어디야?
어, 나 집, 어,
집? 아니 선물 언제 줘?
생일 파티 했잖, 했다며, 너.
생일 파티 그거 아니 김 서프라이즈 그거 해준다.
그래, 모르겠네, 난.
모르겠다고?
어,
해준다며.
몰라?